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맨체스터의 두 클럽 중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최근에 이 맨시티 경기는요, 팬들도 그렇지만 미디어의 관심도 상당하거든요. 오늘도 큰 관심 속에서 치러집니다.
자, 이 거리에서 들어간 적이 있는데요. 피를로, 즐라탄, 카카, 호나우지뉴. 네, 공격을 일단 차단합니다만 공은 무인지경. 페르난두, 사발레타, 사미르 나스리, 크로스! 네, 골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홈팀의 선제골입니다. 자, 벌써부터 홈 어드밴티지 보여주나요? 대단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골을 만들어내는군요. 수비수의 위치 선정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 틈을 잘 노렸습니다.
야, 지금은 크로스바를 맞지 않을까 했는데 바로 아래를 통과하면서 골입니다.
밀란 끌려가는데요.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카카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페르난두, 재빨리 다시 패스. 아, 부정확한 패스. 중간 차단당합니다. 사발레타, 부니, 페르난두, 가로챕니다. 페르난두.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엘리아킴 망갈라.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네, 마치 훈련하듯이 패스게임 이어갑니다. 발로텔리. 슈팅 기회. 자, 골로 연결되는 과정이 정말 좋았습니다. 마무리도 기가 막히고 작품입니다. 깔끔한 골입니다. 정확하게 골문 아래쪽 구석을 노리고 찔러 넣습니다.
볼 컨트롤이 나쁘면 저런 위치에서 득점을 할 수가 없어요. 볼 컨트롤이 정말 좋았어요. 네.
카카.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자, 어드밴티지 적용됩니다. 좋은 찬스. 골키퍼 잡을 수 있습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 막아냈습니다만 공 아직 살아있습니다.
마리오 발로텔리, 윌프리드 보니. 네, 일단 공격 차단합니다만 공 뺏어오지 못합니다. 플라미니, 카카. 가로채기로 공 다시 소유합니다. 음흠. 네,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카카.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네, 대기심이 추가 시간 일 분이라는 팻말을 들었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기회인데요. 잘 찼습니다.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크로스. 그러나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호나우지뉴. 자, 찬스로 연결될지. 자, 아직 위험합니다.
May I please remind you that racism will not be tolerated in any form, and offenders will be removed from the stadium and may face prosecution.
전반전 종료됩니다. 이제 후반전 주심이 휘슬 불기 직전입니다. 안드레아 피를로, 카카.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페르난두, 망갈라, 콤파니, 가엘 클리시, 에딘 제코. 넓은 공간에서 볼 투입. 여기서 다시 한번 골이 나옵니다. 아무도 막을 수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
아이, 정말 믿기지 않는 골인데요. 뭐 공격 전개도 아주 좋았고 크로스에서 마무리까지 기가 막혔습니다.
호나우지뉴, 피를로, 이브라히모비치, 인자기, 콤파니 차단합니다. 사미르 나스리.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인자기, 피를로, 이브라히모비치, 클리시, 엘리아킴 망갈라, 나스리. 볼 넘겨주고 다시 돌려받습니다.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보니. 태클 또다시 성공합니다. 코너킥 준비를 합니다. 헤딩! 네! 아, 좋은 모습입니다. 자, 아, 잘 막았어요. 이브라히모비치,
Would the stadium manager please note Mister Moon has left the stadium.
인자기. 아, 좋은 패스. 호나우지뉴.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나 골키퍼 다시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요.
마리오 발로텔리, 멋진 플레이. 윌프리드 보니, 아, 멋진 플레이. 아, 빠르고 날카로운 태클 따내지 못합니다만, 네, 시도할 만합니다. 오늘 경기 골이 아주 쉽게 쉽게 들어갑니다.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상대 수비가 저 선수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골키퍼 이외에는 뭐 이렇다 할 수비수가 없는 상태였거든요. 공격수들이 뭐 그대로 밀고 들어와가지고 골을 만들어주는데, 아, 수비의 집중력이 좀 아쉬웠던 장면이네요.
자, 기회입니다. 조준은 했는데 제대로 맞지 않습니다.
아, 지금 골대를 빗나가네요. 네, 아쉬워요. 네.
제코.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마티우 플라미니, 호나우지뉴, 카카, 야야 투레, 에딘 제코. 크로스 올립니다. 크로스 처리 잘 되는데요. 카카, 좋은 움직임. 피를로, 즐라탄, 인자기, 야야 투레, 클리시가 빼냅니다. 파블로 사발레타, 페르난두, 가일 클리시, 에딘 제코, 발로텔리. 아, 훌륭한 팀플레이. 자, 걷어내야죠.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one minute of added time.
이브라히모비치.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coming.
주심의 경기 종료 선언이 있습니다.
Have a safe journey home.
팀